이십 년 전. 아버지 퇴근하셨어요? 어, 표정이 왜 그러세요? 혹시 회사에서 무슨 일 있으셨어요?
설명할 시간 없으니 얼른 짐부터 챙기거라. 얼른! 너희 큰아버지가 회사 돈 들고 잠수 탔어. 곧 빚쟁이들이 우리 집으로 쳐들어올 거야. 빚쟁이들한테 잡히기 전에 얼른 도망쳐야 돼.
큰아버지가 잠수 탔는데 왜 우리가 도망을 쳐야 돼요? 아빠 잘못 아니잖아요.
그 인간이 들고 도망친 회사 돈이 결국엔 다 내 빚으로 남게 생겼거든. 어쨌거나 아빠가 회사 사장이니까 알았으면 얼른 짐 챙겨.
도망치면 어디로 가는데요? 학교는 계속 다닐 수 있어요? 저 올해 중학교 올라가야 하는데.
그게... 아... 당분간은 학교 못 나갈 것 같아. 빚쟁이들이 네 학교 찾아내서 쳐들어오면 아빠가 교도소에 들어가게 될지도 모르거든. 사업 빚 못 갚은 경제사범으로다가. 아버지 감옥 가는 걸 보기 싫으면 서둘러.
오, 네, 알겠어요. 얼른 짐 챙겨서 나올게요. 몇 달 뒤. 아버지, 이것 좀 드셔보세요.
이게 웬 비빔밥이니? 갑자기 어디서 났어? 용돈 한 푼 못 줬는데.
동네 아줌마들한테 부탁했어요. 먹다 남은 찬밥이라도 반찬이라도 있으면 달라고요.
구걸을 했다는 거니 지금?
저도 어쩔 수 없었어요.
너 진짜 아빠 마음 미어지게 할래? 거지도 아닌데 왜 구걸을 하고 다녀?
왜 화를 내세요? 너무 배고파서 그랬단 말이에요.
정민철!
저 배고픈 건 참을 수 있어요. 하지만 아빠가 배고픈 건 못 참겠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밥을 얻어온 거니? 널 위해서가 아니라 이 아버지를 위해서?
네. 아버지도 벌써 며칠째 아무것도 못 먹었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밖에 나다니다가 빚쟁이들한테 들키면 어쩌려고.
저도 그럴까봐 무섭고 겁났어요. 그치만 아버지를 지켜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용기를 냈던 거고요.
아이고, 미안하다. 미안해.
아버지 잘못도 아니잖아요.
아니야, 다 내 잘못이야. 아버지가 형한테 속지만 않았어도 우리 민철이가 지금처럼 밥 굶어가며 숨어 사는 도망자 신세가 되지는 않았을 거잖니.
약한 말씀 하지 마세요. 저 정말 괜찮아요. 조금은 힘들긴 하지만 씩씩하게 이겨낼 수 있어요. 전 아버지 아들이니까요.
아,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건 아닌 것 같구나. 자식까지 이렇게 만드는 건 씻지 못할 죄를 저지르는 거야.
아버지.
민철아, 지금부터 아버지가 하는 얘기 잘 들으렴.
네, 말씀하세요.
아버지는 이 길로 경찰서에 가서 자수할 거야. 사업 빚으로 인한 책임으로 자식까지 힘들게 만들 순 없으니까.
싫어요. 아버지 교도소 가게 될 거라면서요.
우리 민철이 아버지로서 당당하게 다녀오마. 법원에서 주는 벌 달게 받고 출소해서 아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새 삶을 살도록 할게. 아버지 믿지?
당연히 믿지만 꼭 그러셔야겠어요?
다른 방법이 없잖니. 우리 민철이 다시 학교도 보내고 도망자 신세에서도 벗어나게 해주려면.
어, 알겠어요. 근데 그럼 전 어디서 지내요?
강원도 홍천 이모 집에서 지내렴. 돌아가신 엄마 여동생이고 넌 조카니까 잘 보살펴 주실 거야. 아버지가 자수하면 빚쟁이들도 더는 괴롭히지 못할 거고.
네, 아버지. 꼭 건강하셔야 돼요. 면회 갈게요. 한 달 뒤. 민철이 이리 와 잠깐 앉아보거라. 이모가 한 달 내내 생각을 해봤는데 네가 이 집에서 나가줘야겠다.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세요? 형부가 지금도 잘 나가는 사업가가 아니잖니. 너 거두어 키워봤자 돈 한 푼 못 받을 거 뻔한데 미쳤다고 내가 널 키워주겠니? 돈 아깝게. 제발요 이모. 저 갈 데 없는 거 아시잖아요. 애걸 복걸해도 소용없어. 날 대신해서 널 맡아줄 사람을 알아놨으니 앞으로는 우리랑 연 끊고 그곳에서 지내거라. 그게 어딘데요? 현관이 열려있네. 내가 늦게 온 건 아니지? 마침 딱 맞춰왔어. 민철이 인사하렴. 앞으로 네가 부모처럼 모시고 살 이모 친구야. 이모님 친구요? 네가 민철이구나. 반가워. 아줌마는 앞으로 민철이가 지내게 될 고아원 원장 선생님이야.
이모, 지금 절 버리시는 거예요? 조용히 따라가기나 해. 괜히 사람 입 아프게 만들지 말고. 싫어요. 저 고아 아니에요. 아버지 살아 계신단 말이에요. 근데 왜 제가 고아원을 가냐고요. 야, 정민철! 어른들 말씀하시는데 갑자기 어딜 뛰쳐나가? 너 거기 안 서? 정민철! 이튿날 밤. 추워. 배고파. 아빠, 보고 싶어요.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저기다.
오늘 도시락은 찐만두네.
아침에 수세미 만들어 먹고 남은 반죽이 있길래 빚어봤어요. 맛이 어때요?
음, 맛있어. 역시 당신 음식 솜씨는 최고라니까.
저기, 실례합니다.
아이고, 손님이 오셨네. 어서 오세. 너 누구니? 아버지 구두 수선 심부름 왔어?
저, 그게 아니라... 죄송합니다.
학생? 학생? 어허, 고놈 참. 얄궂은 놈일세. 배가 많이 고팠는가?
그러게요. 뭐에 홀린 사람처럼 들어와서는 만두 하나 달랑 들고 도망쳐버리네. 동네에서 못 보던 얼굴인데 요즘도 집 없이 떠도는 애들이 있나?
무슨 사연이 있겠지. 행색도 허름하니 딱해 보이는 것이. 아무튼 방금 일은 없었던 일인 셈 쳐줍시다. 오죽 배고팠음 만두 하나 달랑 들고 도망쳤겠어.
며칠 뒤.
잡았다 요놈. 아저씨 도시락이 그렇게 탐나더냐?
죄, 죄송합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너 어제도 우리 구두방 얼씬거렸지? 그저께도 마찬가지였고. 잠깐 한돈만 팔았다 하면 도시락이 없어지던데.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그랬어요.
아저씨는 지금 도시락 슬쩍 한 걸 꾸짖는 게 아니야. 조그만 녀석이 거리를 전전하고 다니니까 그게 너무 걱정스러워서 묻는 거야.
걱정이요?
너 혹시 부모님이 안 계시니? 집도 없고?
엄마는 어릴 적에 돌아가셨지만 아빠는 살아계세요.
근데 왜 거리를 떠돌아다녀?
큰아버지가 회사 돈 들고 잠수 타는 바람에 저희 아빠가 빚쟁이 돼서 교도소에 계시거든요.
외가 쪽 친척은 없고?
이모가 딱 한 분 계신데 절 고아원으로 보내려고 했어요. 저 키우는데 쓸 돈 아깝다면서요.
그래서 도망쳤구나. 고아원 가기 싫어서?
네.
아, 그래 알겠다. 일단 여기 앉아서 아저씨 도시락 너 다 먹거라.
그래도 돼요?
아저씨는 집에 들어가서 먹으면 돼. 따뜻한 물 한 잔 내줄 테니 천천히 먹거라. 괜히 급하게 먹다가 체하지 말고.
감사합니다. 도시락이 너무 맛있어요, 아저씨.
녀석, 고맙기는. 당장 갈 데 없으면 오늘은 아저씨네 집에 가서 쉬자꾸나. 깨끗하게 목욕도 하고 간만에 포근한 이부자리에서 잠도 푹 자고. 어때? 괜찮지?
<laughs> 감사합니다. 그날 밤 애는 잠자리를 마음에 들어해요?
어, 거리 생활이 고단했나 보더라고. 베개에 머리가 닿기가 무섭게 골아 떨어지대.
아이고, 그 어린 것이 딱하기도 하지.
그래서 말인데 여보.
아이를 맡아서 보살펴주자고요?
민철이를 우리 아들 방에 눕혀놓는데 먼저 세상 떠난 우리 아들이 생각나더라고.
하긴 아들 살아있었으면 딱 제만한 나이가 되었겠네요.
당신 생각은 어때?
맡아서 보살펴주고 싶어요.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잖아요.
잘 생각했어. 민철이한테는 내가 물어볼게. 우리 집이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이튿날 아침. 아저씨네 집에서 지내라고요?
너희 아버지 출소해서 자리 잡으실 때까지만이라도 어떻니? 우리 집에서 지내면 학교도 다시 다닐 수 있는데.
어, 그게요. 죄송한데요. 저한테 왜 잘해주세요? 큰아버지도 형제인 제 아빠를 배신했고, 이모도 조카인 저를 고아원에 보내려고 했는데.
아저씨랑 아줌마한테도 너만한 아들이 있었어. 어릴 적에 병으로 세상을 떠나지만 않았더라도 아마 지금은 네 나이쯤 먹었을 거야. 그래서 아줌마랑 아저씨는 민철이를 이대로 보내지 못하겠어. 자꾸 눈에 밟혀가지고서는.
네, 그럴게요. 아버지 출소하실 때까지만 신세 지도록 할게요. 대신 아저씨네 구두방에서 일하게 해주세요.
일은 왜 시켜달라는 거니?
아빠가 가르쳐 주셨어요. 사람은 성실하게 일해야 밥을 먹는다고.
녀석 똑부러지기는. 그래, 아저씨 구두방에서 조수로 일하려무나. 대신 월급은 반만 주도록 하마. 아저씨도 다 생각이 있거든. 그래도 괜찮지?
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사장님. 삼 년 뒤.
여보세요? 네, 제가 정민철 학생 보호자인데요. 아, 교도소요? 잠시만요. 민철아, 전화 좀 받아보렴. 교도소에서 아버지 일로 전화가 왔나 봐.
네, 전화 받았음... 네, 네, 네. 아버지가요? 네, 네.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니? 갑자기 왜 울어? 어?
아버지가, 아버지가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다고.
아이고, 세상 이렇게 잔인할 수가. 출소까지 몇 달이나 남았다고 이렇게. 눈물 그치고 정신 차리렴. 우리 민철이가 상주야. 상주가 울면 아버지 눈 편히 못 감으신다.
네, 사장님. 근데 장례는 어떻게 해야 돼요?
걱정하지 마. 아저씨랑 아줌마가 아들 때 장례 치러봤잖니. 우리가 알아서 잘 도와줄게. 넌 정신이나 바짝 차리렴.
며칠 뒤. 감사합니다. 덕분에 아버지 장례 잘 마칠 수 있었어요. 아버지도 감사하다고 전해달라고 하셨고요.
부군께서? 임종도 못 지켰잖니.
아빠가 어제 제 꿈에 나오셨거든요. 암튼 정말 감사드립니다.
녀석, 고맙기는 사람으로서의 도리를 다했을 뿐인데. 그래, 앞으로는 어쩔 생각이라더냐? 혹시 우리 집이랑 구두방을 떠날 생각이라면?
고민을 좀 해보려고요. 조만간에 떠나는 방향으로.
예끼 이놈아! 아무리 그래도 우리 정이 그것밖엔 안 된다더냐? 너 이대로 보내버리면 우리 마음이 편할 것 같아?
꼭 하고 싶은 일이 생겼거든요.
하고 싶은 일?
지금은 말씀드릴 수 없어요. 제가 꿈을 이룰 수 있으리란 확신이 없으니까요.
하, 그래서
홍천을 떠나서 서울로 가려고요. 서울에서 공부해서 유학까지 갈 거고요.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겠니? 아줌마랑 아저씨 그늘 아래 계속 머물면서 이룰 수 없는 꿈이야?
대학 입시 준비부터 차근차근 해야 돼요. 그러려면 서울로 전학 가서 공부하는 편이 훨씬 좋고요.
생활비는 어쩌려고? 아버지 빚이야 상속 포기했으니 물려받지 않았다 쳐도 남은 유산도 한 푼 없잖니?
구두방에서 일하면서 모아둔 돈 있잖아요. 한 푼도 안 쓰고 모아놨으니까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학비는 될 거예요. 대학 가서는 아르바이트 하면서 학비 보태면 되고요.
그 돈을 전부 모아놨다고?
네, 만약을 위한 비상금으로요.
아, 그래도 아줌마랑 상의는 좀 해보자꾸나. 너도 차분하게 생각을 정리해봐봐. 어쨌거나 지금은 우리가 너의 보호자잖니? 세상 딱 하나 남은 보호자.
이튿날 아침.
그놈이 글쎄 반밖에 못 받은 월급을 전부 모아뒀더라고.
하, 그럼 어쩔 수 없죠. 민철이 의지가 저렇게 강한데. 말씀 나누고 계셨어요? 민철이 왔구나.
생각은 좀 정리가 됐니?
네. 간밤에 구두방 둘러보면서 마음의 정리가 됐어요. 서울로 떠나겠습니다.
그래. 우리도 마침 그러기로 정리한 참이란다.
감사합니다. 저 그리고 이거 큰 돈은 아니지만 받아주세요. 이게 뭐니? 그동안 저 보살펴주신 생활비요.
학비로 쓸 돈이라면서.
학비 빼놓고 드리는 거니까 걱정 말고 받으셔도 돼요.
허튼 소리 하지 말어. 너 보살피면서 돈보다 더 큰 행복으로 이미 다 받았으니까.
그래도요. 너나 이 통장 받으려무나. 이게 무슨 돈인가요? 그동안 아저씨가 월급 반씩만 줬었지? 나머지 월급 반은 전부 다 이 통장에 넣어두었단다. 우리 민철이 대학 등록금에 보탤 수 있도록. 어, 아니에요. 제가 이 돈을 어떻게 받아요? 그냥 받아. 너 이 돈 안 받으면 아저씨 몹쓸 사장님 된다. 어린 직원 월급 반씩이나 떼어먹은 몹쓸 사장님. 하지만...
그래, 민철아. 그동안 네가 일해서 번 월급이니까 당연히 네가 받아가는 게 맞아.
이 정도면 낡고 싼 옥탑방 전세금 정도는 될 거야. 머물 곳이 없어서 거리를 떠도는 일은 없을 거고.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세상 떠난 아들의 자리를 메꾸어 주어서 고마워. 덕분에 우리도 행복했어. 잘 가고 잘 지내렴, 민철아.
뭔진 모르겠지만 반드시 꿈을 이루고 아줌마랑 아저씨가 매일 기도해주마.
네, 꼭 꿈을 이룰게요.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십육 년 뒤. 여보, 마당으로 좀 나와봐요. 가을이라서 그런가? 노을빛이 참 예뻐.
그러게나 말입니다. 다 저녁에 까치도 우는 것이 귀한 손님이 오시려나? 아무튼간에 기분은 좋네.
왜요? 구두방 문 닫고 나서 계속 적적해?
적적해도 어쩔 수 없지 뭐. 손이 아파서 일을 더 못하겠는데. 실례합니다. 여기 백동아 사장님 댁 맞나요? 네, 제가 백동아 사장이올시다만. 아이고, 이게 누구야?
우리 민철이 아니니?
다 저녁에 까치가 울더니만 반가운 손님이 왔네 그려.
다행이네요. 아직 이 집에 살고 계셔서. 혹시 저 못 찾아올까봐 이사 안 가신 거예요?
평생 살아온 집이라서 못 떠난 거다, 인석아.
이 양반이 괜히 거짓말은? 맞아, 민철아. 일부러 이사 안 가고 기다렸어. 언제든 너가 찾아올 수 있도록. 근데 같이 온 여자분은 누구시니?
맞다. 얼른 인사드려.
처음 뵙겠습니다. 민철 씨한테 말씀 많이 들었어요.
민철이 너 설마 장가가니? 이제 저도 가정을 꾸릴 나이가 됐으니까요. 하기사, 너도 나이가 서른 훌쩍 넘었겠구나. 세월 참 빠르지. 그렇더라고요. 열심히 살다 보니까 시간이 훅 지나가 버렸어요. 그래, 꿈은 이루었니? 이젠 어떤 꿈인지 말해주지 않으련? 어, 그게 사실은 아버지 장례식 마지막 날에 아빠가 제 꿈에 나오셨어요. 부군께서? 그때 말씀드렸었잖아요. 아빠가 꿈에 나와서 고맙다는 말씀 전해달라고 했다고. 응, 그랬었지. 이제 좀 기억이 나는구나. 아무튼 그래서 아빠가 정장 잘 차려입은 모습으로 제 꿈에 나타나셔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두 분 같은 좋은 새 부모가 생겨서 아빠는 아무 걱정 없이 떠날 수 있다고요. 그렇게 꿈에서 깨고 나니까 정말 그랬더라고요. 저에게 도시락을 건네주시던 바로 그 순간부터 두 분은 저에게 부모님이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덕분에 품게 된 꿈이었다는 얘기니? 두 분의 가업을 물려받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구두 수선만으로는 부족했어요. 조금 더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구두 디자이너가 되었고 지금은 서울에 저만의 구두 공방을 차렸어요. 구두 공방? 인정받기 쉽지 않을 텐데. 요즘 사람들 수제 구두 잘 안 신잖니? 제 구두는 달라요. 프랑스 유학까지 다녀온 기능공의 구두라고 소문이 자자해서 장사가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거든요. 솔직히 국내에서는 잘 알려지진 않았는데요. 오히려 외국에서 인정을 받은 덕분에 제가 만드는 구두의 거의 대부분이 수출돼요. 그래, 그래. 자리 잡았다니 다행이고.
이 양반은 왜 좋은 날에 울고 그래?
자꾸 눈물이 나오는 걸 어째? 우리 덕분에 품게 된 꿈을 마침내 이루었다니 이처럼 행복한 일이 어디 있겠어? 맞아요. 두 분 덕분에 번듯하게 살 수 있게 되었어요. 감사합니다, 스승님. 아니, 아버지, 어머니.
그래, 장하다 우리 아들. 멋지다 우리 민철이.
제 절도 받으세요, 아버님, 어머님. 제가 어머님이랑 아버님의 며느리입니다. 아이고, 곱기도 해라. 앞으로 우리 아들 잘 부탁해. 걱정 마세요. 귀하게 키우신 아들, 귀한 남편 대접으로 평생 아끼면서 잘 살게요.
그리고 이젠 저희가 두 분 모시면서 살겠습니다. 저희랑 같이 서울로 가셔요. 엄마랑 아빠를 위해서 좋은 신축 아파트 장만해뒀거든요. 차도 마련해두었고요. 그래, 그러자꾸나. 잘 자라주어서 고맙고 사랑한다, 내 아들 민철아. 저도 사랑합니다. 엄마, 아버지. 시작은 갈 곳 없이 외로운 소년에게 베푸셨던 아주 작은 도시락 사랑이었습니다. 그 작은 사랑이 부모 자식의 인연으로 맺어졌고 구두 디자이너인 제 꿈과 성공으로 이어졌죠. 앞으로 전 부모님의 은혜를 평생 갚으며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그리고 아버지.